탈모라고 하면 머리가 휑한 중년 남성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왜 이런 고정관념이 생기게 된 걸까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중장년층의 인구 비율은 총 인구의 사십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고령화 사회가 진행되면서 중장년층들은 경력의 정점에 서거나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하며 사회 곳곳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심리적 혹은 신체적 요소에 따른 걸림돌들이 종종 나타나곤 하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거 하나가 바로 탈모죠. 탈모는 단순히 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자신감, 이미지, 심지어는 사회적 활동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탈모는 유전적 요인이 가장 큰 요소인데요. 물론 최근에는 중년뿐만 아니라 남녀를 불문하고 젊어서부터 탈모가 찾아와서 인터넷이나 관련 영상들을 찾아보며 일찍부터 탈모 관리를 시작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중년의 경우는 좀 다른데요. 현재 중년들이 젊었을 때 구십 년대나 이천 년 초반에는 지금처럼 인터넷도 발달하지 않아서 정보의 다양성도 없었을 뿐더러 탈모란 불치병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별다른 관리 없이 탈모를 방치해서 현재 머리가 휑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과거에 비해 아무리 이공삼공 세대의 탈모가 많아졌다 해도 아직까지는 탈모라는 단어를 들으면 머리가 휑한 중년 남성의 이미지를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거죠.